오늘 본문의 말씀은 시편 86편 6절 7절 두 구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찾으셨으면 86편 6절 7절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도 보면 환난 날이라 그랬습니다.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여러분, 환난 가운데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냥 환난을 주시지 않습니다. 환난 가운데 반드시 우리가 배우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특별히 환난 가운데 우리가 기도하게 되는데요. 환난 가운데 기도도 배우죠. 그리고 환난 가운데 말씀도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한번 보시겠어요? 그 시편 119편 71절 좀 보여주시겠어요? 아마 뒷부분에 있을 텐데 시편 119편 71절 말씀 보시면은 고난당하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다 그랬습니다. 왜요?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고난의 유익 중에 정말 좋은 유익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환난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내가 막 흔들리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얼마나 안타깝고 얼마나 힘들고 정말 길이 없는 것처럼 보이게 되고요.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흔들리기가 딱 좋은 거예요. 그런데 흔들리기 좋은 상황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것을 배우게 되면 이것은 견고한 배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환난 날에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게 되면은 환난 날에 내가 흔들리지 않아요. 여러분, 평온한 날에 내가 흔들리지 않는 것은 누구나 다 흔들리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흔들리지 않는 견고함은 어디에서 나오게 되냐면은 환난 날입니다. 그러니까 환난 날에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면 진짜 흔들리지 아니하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환난 날에 우리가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뭐냐면 말씀이에요. 말씀을 붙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붙들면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제가 새벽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요, 배는 파도가 치면 흔들립니다. 그렇죠? 폭풍이 몰아쳐요. 그러면 배는 흔들리게 돼 있어요. 그런데 배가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짐을 놓습니다. 그러니까 짐을 이렇게 많이 실어요.
그러니까 빈 배로 간다 할지라도 어떤 그 배 중심에 무슨 밸러스트라고 하는 것도 있지만은 배 중심에 어떤 뭐 설탕이라든지 밀가루라든지 이런 것을 이렇게 많이 이렇게 배 중심에다가 실는다 그래요. 그러면은 배가 흔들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항구 주변에 항구에다가 배를 대잖아요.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물건을 잔뜩 실어가지고 어느 목적지에다가 물건을 내려줘요. 내려놔요. 그리고 돌아와야 될 때는 빈 배로 돌아오잖아요. 그러니까 빈 배로 돌아오면은 흔들립니다. 배는 가볍기 때문에. 그래서 다시 돌아올 때 가지고 올 수 있는 짐이 없다 할지라도 반드시 배는 무엇을 싣게 되냐면 가루 같은 걸 싣습니다. 뭐 시멘트 또는 뭐 설탕가루, 밀가루 가루, 밀가루 이런 것들을 그 배에다가 잔뜩 실어요. 그러면 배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구 주변에는 이렇게 설탕가게라든지 뭐 밀가루, 뭐 빵가게라든지 이런 게 항구 주변에 굉장히 많다 그래요. 그러니까 전통적으로 배는 빈 배가 아니라 뭔가 짐을 싣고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여러분, 짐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힘든 겁니다. 무거운 짐을 지어요. 힘들죠. 견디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 짐이 정말 하나님께서 이게 나에게 주신 짐인가? 여러분, 그 믿음을 가지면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짐을 통해서 반드시 배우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 때로는 짐이 될 때가 있잖아요. 말씀에 순종하면서 가는데 이 말씀은 너무 내가 순종하기 힘들어 그럴 수 있어요. 나에게 짐으로 다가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붙들고 내가 순종하면서 나아가게 되면 내 믿음이 쑥쑥 자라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믿음이 살아난다는 것은 뭐냐면 다른 말로 하면 내가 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살아나는 겁니다. 믿음이 자라나는 것은. 그러니까 말씀을 내가 붙들어요. 이것이 짐같이 보여요. 그러나 그 말씀이 나를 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려운 때, 파도가 칠 때, 고난이 있을 때, 환난 날에 내가 끝까지 말씀을 붙들고 있었고 말씀을 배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이 중심인 사람은 흔들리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말씀이 중심이 되게 해 주옵소서. 내 중심이 내가 되면은 흔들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중심이면 흔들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라인홀드 니버라고 아주 유명한 그 윤리학자입니다. 신학적으로도 굉장히 유명한 분인데, 이 라인홀드 니버는 물론 신학자이지만 이 분이 쓴 그 기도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평온을 위한 기도에 나오는 기도문인데요. 이거예요. 바꿀 수 있는 것은 바꿀 수 있는 용기를 주세요. 바꿀 수 없는 것은 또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용기를 주세요. 평온함을 주세요. 또 내가 바꿀 수 있는 것과 바꿀 수 없는 것을 구분하는 것은 참 어려워. 그래서 하나님, 이것을 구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여러분, 바꿀 수 없는 것은 숙명입니다. 그러니까 숙명에 대해서는 내가 받아들일 수 있게 해주옵소서. 이게 용기입니다.
근데 운명이라고 하는 것은 바꿀 수 있어요. 운명은 내가 바꿀 수 있는 것, 숙명은 바꿀 수 없어요. 받아들이는 것이 용기예요. 근데 운명은 바꿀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바꿀 수 있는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 바꿀 수 있는 용기를 나에게 주세요. 여러분, 우리의 가정에 대한 거, 우리의 부모님이 누구이신가, 내가 뭐 나의 외모, 나의 키 이런 거 바꿀 수 없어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내가 받아들이는 것이 용기입니다. 근데 운명은 바꿀 수 있어요. 내 성품이라든지 뭐 내 감정적인 거나 내 습관이라든지 이런 것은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꿀 수 있는 운명을 바꿀 수 있어요. 무엇을 통해서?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을 붙드는 사람은 내 운명까지도 바꿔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꾸고 싶은 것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저도 그렇거든요. 내 습관, 오래된 안 좋은 습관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습관들은 바꾸고 싶어요. 근데 바꾸고 싶지만은 바꾸지 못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나요? 그런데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진정한 용기입니다. 그것이 어디에서 와요? 말씀에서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내가 가까이 하면 할수록 그 말씀이 중심이 되면 그 말씀이 나를 움직이는 것입니다. 그 아무리 운명적으로 나에게 뭔가 다가오는 것이 있어요. 그것까지도 넉넉하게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말씀이 그렇게 중요하게 됩니다. 여러분, 말씀이 기준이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먼저 하나님, 내가 말씀 중심이 되는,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 되게 하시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사람 되게 해 주시옵시고, 말씀이 기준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여러분, 말씀을 먼저 우리가 붙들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말씀을 붙들게 해 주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면서 나아가면, 두 번째로는요, 우리는 천국을 꿈꿔야 됩니다. 우리 교인들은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늘 천국에 대한 환상이 있어야 돼요. 이게 천국이, 교회는 천국의 모형이 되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천국의 모형이라고 하는 것은 그 뭐예요? 그 우리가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해요. 나는 교인이에요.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에게는 뭐가 있어요? 천국이 있어요. 천국이 기준이에요. 천국을 꿈꾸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우리 교회는 천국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가정은 천국이 되어야 되고요. 또는 이 세상도 천국이 되어야 됩니다. 항상 천국을 꿈꾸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돌아갈 고향이 천국이잖아요. 그러니까 천국과 같지 않아요. 마치 지옥과 같아요. 우리가 그것을 보고서 그냥 방치해두면 안 되는 거죠. 세상에 전쟁이 있어요. 기근이 있어요. 이건 천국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천국을 붙들고 있는 사람, 천국의 백성들은 어떻게 돼요? 그 지옥과 같은 모습 속에서 하나님 천국을 이루게 해 주옵소서. 거기에 쓰임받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는 기도하면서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천국이 무엇인가? 여러분, 천국은요, 천국에 대한 설명이 많이 있어요. 성경에도 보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천국의 특징은 뭐냐면 하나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민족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분열이 없어지는 겁니다. 담이 무너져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천국은 담이 없어요. 천국은 다 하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우리 기독교인들은 천국을 꿈꾸면서 살아가야 되잖아요. 근데 담이 있어요. 그래서 허무는 자가 천국을 꿈꾸는 자입니다. 세상에 전쟁이 있어요. 전쟁이 왜 일어나요? 그러니까 천국을 꿈꾸는 자가 아니라 천국은 하나가 되는 자, 하나가 되는 것을 꿈꿉니다. 하나가 되는 것을 꿈꾸는 사람은 배타적이지 않습니다. 자기중심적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중심적이 되면 분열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나에게 유익이 있는가, 아니면 나에게 유익이 없는가. 나에게 유익이 없으면 받아들이고, 나에게 유익이 안 되면 그냥 가차없이 쳐버리고요. 배타적으로 나가고 전쟁을 일으키고. 이건 뭐냐면 천국을 꿈꾸는 사람의 모습이 절대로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천국을 꿈꾸는 사람은 하나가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천국에서는 전쟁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천국은 담이 무너지거든요. 하나가 되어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천국은 뭐냐면 결국 천국을 바라보는 사람, 천국의 주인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하나님의 시각으로 모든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정말 천국을 이루게 해 주시옵소서. 천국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굳이 구분하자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우리가 좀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교회가 천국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이 천국이 되게 하시고, 이 땅이 천국이 되게 해 주옵소서. 요한계시록 11장 15절입니다. 한번 보시겠어요? 요한계시록 11장 15절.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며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지상에 있는 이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지상에 있는 세상 나라들이 그리스도의 나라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나라가 된다라고 하는 건 뭐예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 나라에서는 하나가 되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꿈꾸면서 나아가는 겁니다. 우리 이민교회의 특징이 있어요. 이민교회의 장점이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그런 장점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이민교회는 여러 민족들이 있어요. 그 여러 민족들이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을 실제적으로 그것을 이루어갈 수 있는 교회가 이민교회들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교회도 이제 이런 것을 좀 꿈꾸면서 나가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각 나라의 교회들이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뭐 2개, 3개, 4개, 5개 이런 나라들이 모이는 거죠. 피부가 달라요. 민족이 다르죠. 말도 다릅니다. 그런데 다르지만은 그러니까 마치 이렇게 벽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지만은 하늘을 바라보게 되면 하나님 아버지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는 한 형제 자매가 된다는 겁니다. 이게 천국이에요. 그러니까 천국을 꿈꾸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보면 어찌 보면 동서남북 사방을 보면은 담이에요. 뭔가 다른 것 같아요. 하나가 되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바라보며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그렇게 되면은 하나님 아버지의 아버지를 만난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럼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게 되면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게 된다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 아버지의 소원이 무엇인가, 우리는 그것을 마음속에 새기며 그 소원을 이루어드리려고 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하나님의 시각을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국의 백성은 하나님의 시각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의 시각을 가지고 사람을, 이게 세상을 바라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의 형제 자매가 될 수 있고요. 그것이 이루어질 때, 아, 지금 천국이 여기에서 이루어지고 있구나. 왜 우리는 한 아버지 밑에서 함께 한 형제 자매가 되어서 하나님 아버지를 예배하고 찬양하고 그 앞에서 기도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환상을 가져야 돼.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가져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선교라고 하는 거, 교회는 선교 지향적인 교회. 요즘은 이제 선교 지향적인 교회를 얘기하지 않습니다. 선교하는 교회 또는 선교의 교회 이렇게 됩니다. Missional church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선교 지향적이 되어서는 선교 지향적인 것 하나의 과정이 될 수 있죠. 그러나 선교 지향적이라고 하는 것은 한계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선교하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선교하는 교회의 특징이 뭐예요? 선교하는 교회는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시각을 가지고서 이 땅의 모든 담을 허물어 버리는 겁니다. 그 담을 허무는 것이 뭐예요? 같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같이 찬양하고 같이 예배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마귀는 자꾸만 이것을 못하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선교의 그 의미들을 자꾸만 퇴색시켜 버리는 것입니다. 아, 선교 필요 없어. 선교 필요 없어요. 선교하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요즘 교회들이 정말 교회다운 교회가 되지 못하게 되는 아주 큰 이유가 뭔지 아세요? 우리만 바라보는 겁니다. 마치 예루살렘 교회처럼 우리가 잘 살아야 돼. 우리끼리 좋사오니. 마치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주님 따라가서 변화산에 올라가서 너무너무 좋아요. 아, 여기가 천국이잖아요. 천국을 만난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에서 우리가 초막셋을 짓고 우리가 여기서 영원히 살면 좋겠습니다. 마치 천국의 백성처럼 천국을 만났고 천국을 꿈꾸던 사람이 정말 천국의 백성으로 살아가고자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게 아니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주님의 음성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들 내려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는 마귀는 자꾸만 선교하는 교회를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선교하지 못하게 만드는 건데 그것은 뭐냐면 우리끼리라는 거예요. 우리끼리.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가 교회의 출발로서는 굉장히 좋아요.
그런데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었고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것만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정말 성령으로 충만하면 복음을 들고 나아가잖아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교회에서 끝나면 안 되고 이어서 그 탄생한 교회가 안디옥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안디옥 교회처럼 돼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루살렘 교회에서 머물면 안 되고 예루살렘 교회에서 안디옥 교회로 나아가야 한다. 안디옥 교회가 어떤 교회? Missional church거든요. 바울과 바나바를 안수해서 파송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면서 복음을 들고 나아갔던 교회입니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 선교하는 교회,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이 세상 나라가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지금 전쟁이 벌어지고 그 흉흉하고 COVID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주의 나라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나라는 뭐예요? 세상의 임금이 왕이 아니라 주 그리스도께서 왕이 되고 그리스도께서 다스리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는 이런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은 그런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는 나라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는 가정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내 인생도 내 삶도 내 중심 내 마음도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는 기도하면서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선교는 너무나도 중요하고요. 우리 모든 것을 다 선교로 엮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선교의 궁극적인 목적이 뭐예요? 담이 허물어지는 것이 어디에서 허물어져요? 예배를 통해서 허물어지는 겁니다. 함께 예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교는 예배가 없는 곳에 예배가 있게 하는 겁니다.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정말로 선교를 하다 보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일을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반드시 보게 돼요. 상상하지도 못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제가 새벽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요즘 정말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그런 놀라운 역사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터키도요. 터키에서도 지금 굉장한 역사들이 나타나고 있고요. 그런 소식들이 들려져 오고 있고요. 이란, 이슬람권인 이란 시아파의 종주국인 그 종주국처럼 여겨지는 그 이란에서도 지금 300만 명이나 되는 기독교 인구가 지금 그 이란에서 생겨났다는 그런 보고도 있고요. 지금 알게 모르게 중국에서도요, 복음이 계속 들어가 가지고 그 1억 명 정도의 그리스도인들이 지금 그 중국에 있다라고 하는 그런 보고도 있습니다. 이런 그리스도인들이 일어나게 되면 공산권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거기에 복음이 들어가서 그 예배가 없는 곳에 예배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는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좀 기도하면 좋겠어요. 하나님, 우리 교회가 선교하는 교회, 그리고 또 이 세상 나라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게 다 선교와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오늘 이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새벽에도 말씀을 보았는데 우리 시편 87편 7절 한번 보실까요? 시편 87편 7절인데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내게 있다 하리로다. 결국 예배 드리잖아요. 예배 드리게 되고 그곳 예배가 없는 곳에 예배가 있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궁극적으로 어떻게 돼요? 문화가 바뀌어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문화가 사라져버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문화가 막 이렇게 샘솟듯이 솟아나고요. 여기저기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문화들이 정착하게 됩니다. 새로운 문화들이 나오게 되고요. 기존의 우상을 향했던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았던 문화들이 형식은 그대로 갖고 있지만 하나님을 향하는 문화로 바뀌어 나가는 이런 놀라운 일들, 기적적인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이 시편의 말씀이 뭐냐면 말씀 중심이거든요. 하나님의 말씀 중심, 그 다음에 성전 중심이거든요. 천국을 꿈꾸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그런 일들이 예배를 통해서 나타나는데 결국 어떻게 돼요? 여기 87편 7절에 보면 노래하는 자가 있어요. 뛰어노는 자들이 있어요. 이런 자들이 나의 모든 근원이 내게 있다 하리로다. 이건 결국 하나님 아버지를 향하는 그 마음을 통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문화 선교가 이렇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 막 노래하는 자가 있어요. 뛰어노는 자들이 있어요. 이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들이 하나님이 없으면은요, 자기 만족을 위해서 뛰어노는 겁니다. 자기의 기쁨을 위해서, 자기의 행복을 위해서 그냥 뛰어노는 겁니다. 자기의 만족을 위해서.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요. 예배를 드려요. 천국을 꿈꿔요. 그러면 이런 자들이 춤을 추는데, 똑같은 춤을 추는 것 같은데, 기뻐 막 이렇게 뛰는 것 같은데, 누구를 향하고 있냐면 하나님을 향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만나니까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정말 뛰고 찬양하고 춤을 추고 하는 이런 것들이, 이런 아름다운 모습들이 이 세상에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아주 중요한 선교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래서 꿈꿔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뛰어놀리라.
하나님 앞에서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리라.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제 3월부터 우리가 양육이 진행이 되고 또 문화 선교가 진행이 됩니다. 이 하나하나가 주님의 몸된 교회가 앞으로 이 땅에서 어떤 일을 해야 될 것인가, 아주 중요한, 우리가 앞으로 붙들고 가야 될 너무나도 중요한 일들이 이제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도 없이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선교를 통해서, 특히 문화 선교를 통해서 영혼들이 구원받게 해 주시옵소서. 영혼들이 구원받아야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문화가 이 세상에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84편 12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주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오늘 이 말씀 턱 붙들고 우리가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주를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어요. 여러분, 의지한다는 것이 뭐예요? 완전히 맡기는 겁니다. 전적으로 맡기는 거예요. 우리는 여러 가지 천국에 대해서도 얘기했어요. 또 말씀을 붙드는 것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 가지 선교적인 missional church 이런 것을 얘기해요. 환난 가운데 내가 말씀을 붙드는 것을 얘기했어요. 그런데 이 모든 것을 통틀어서 내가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긴다는 겁니다. 주님께 맡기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주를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다. 의지는 맡기는 겁니다. 그건 뭐냐면 나에게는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을 의지하면서 오늘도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겁니다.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주님께 맡기지 못하면 내가 하려고 하잖아요. 내가 하려고 하면은 분명히 한계에 부딪히게 됩니다. 뭐냐면 내 힘에는 분명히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 힘으로 하면 안 되고 주님께 맡겨야 됩니다. 선교, 양육, 어떤 것이든지요. 주님께 맡기지 않으면은 내 힘으로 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안 됩니다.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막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맡겨야 돼요. 수영 잘하는 사람은 물에다가 맡긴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물에 맡기면은 내 몸은 뜨게 됩니다. 그런데 내 힘으로 하려고 발버둥 치게 되면은요, 뽀록 이렇게 가라앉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맡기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 있는 사람은 누구인가? 맡기는 사람입니다. 맡기는 자는 단순해요. 왜냐하면 내가 붙들고 복잡하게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고민하고 끌어안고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주님께 맡기는 사람은요, 주님께 던져 버리는 겁니다. 나에게는 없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생각과 마음은요, 굉장히 단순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순종하는 사람은 누구냐면 단순한 사람이에요. 내가 말씀을 붙들어요. 그리고 내가 이것을 순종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주님께 맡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하죠. 그러니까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전도자들을 보낼 때 12명, 70명 보낼 때 어떻게 돼요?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 아무것도 없이 갔어요.
아무것도 없이 갔으면 너무나도 부족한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너희들에게 부족함이 있었느냐? 대답은 뭐예요? 없었습니다. 부족함이 없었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왜? 주님께서 채워주시니까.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그래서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시편 86편 6절, 여호와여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라. 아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여러분, 환난 날에는요, 내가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고 그러지 않아요. 환난 날에는 일단 첫 번째로는 주님께 부르짖는 겁니다. 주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께 간구하는 겁니다. 주님께 부르짖으면 주님께서 내게 응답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부르짖으며 나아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뭔지 아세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있어요. 우리가 무엇을 잘했어요? 내가 크리스찬으로서 내가 뭔가 1등하고 성공했어요. 그것도 그걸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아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이것도 영광을 돌리는 것이지만요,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은 뭐냐면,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정말 잘 들으셔야 됩니다. 어떤 환경 가운데, 어떤 환난 가운데 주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겁니다. 주님을 의지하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정말 좋아하시는 것이 있어요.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부르짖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예요. 고쳐주옵소서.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잖아요. 현대의학으로 할 수 없잖아요. 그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먼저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부르짖으며 기도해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가능성이 굉장히 큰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아갑니다. 성경에 보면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께서 구출해 주십니다. 건져 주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건져 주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주님을 뜨겁게 만나는 귀하고 복된 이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